안녕하세요. 김현우 목사입니다. 기도가이드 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부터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기도의 모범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주기도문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 주기도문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또한 이해해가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리에 이 책을 한 권 가지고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우리 아버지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대한 어떤 배경이나 이런 설명들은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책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주기도문으로 답을 해 주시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우리가 어디서나 세계 어느 곳에서나 언제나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를 우리의 입으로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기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도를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의미가 있고 우리가 올바른 기도를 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기도문은 참 완전하게 설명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그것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귀하고 값져서 우리가 그것을 온전히 이해하고 싶지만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설명을 완전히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주기도문이 더 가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영원히 해석하고 이해하며 기도해야 될 기도가 바로 주기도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 안에 어떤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는데, 또한 세상에 여러 가지 소음들이 있는데, 그러한 소리들을 조금 잠재우고 정말 우리 내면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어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궁극적인 것, 이것에 대한 목소리가 있는데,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바쁜 일로 그냥 눈앞에 보이는 일들로 인해서 그 내면의 궁극적인 것을 찾는 소리를 잠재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정말 들어야 될 소리는 우리의 그 내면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그 내면의 소리가 무엇이냐?
궁극적인 것을 찾는데 결국 궁극적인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우리 그 주기도문이 우리 영혼에, 우리 내면에 온전히 울려 퍼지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내면에서 궁극적인 것을 찾는 소리와 그 주기도문이 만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가장 귀한 것, 가장 값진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가장 먼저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우리 아버지. 아버지라는 것은 자녀와 아버지의 관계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학문적으로는 제1의 원인, 궁극적인 분, 가장 근원이 되시는 분, 전능하신 분, 이런 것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아버지라는 이 단어에 담긴 그 뉘앙스는 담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아버지라고 했을 때 그 사랑의 관계, 친밀한 관계, 어떠한 것도 그 안에 들어올 수 없을 가장 친밀한 관계를 아버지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아버지라고 했을 때 정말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어떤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 정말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떠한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냥 우리가 경험하면서 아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 아버지라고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책에서 배우듯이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가족, 아버지를 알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은 굉장한 특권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한 우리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우리는 일시적이고 정말 한계가 있는 존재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영원의 세계로 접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가 기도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기도의 가장 근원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기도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 호칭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앞에는 우리 아버지 앞에 붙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하늘에 계신이라는 말입니다. 하늘에 계시다. 그것은 결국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어디로 올려지느냐? 하늘로 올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늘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그냥 파란 하늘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더 높은 곳, 더 높은 가치로 향하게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한다라는 것은 이 우리의 현실, 우리의 이곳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더 높은 곳, 더 영원한 것, 더 궁극적인 것을 향하여 우리가 눈을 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며 우리가 주기도문을 시작하는 것은 더 이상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현실 세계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높은 곳을 바라보겠습니다. 더 궁극적인 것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이런 표현인 것이죠. 그런데 거기에 계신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다라는 것, 그렇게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 자녀임을 기쁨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하실 때 이 의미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묵상해 보시면서 기도가 조금 더 풍성해지고 기도가 주기도문을 좀 더 이해하게 되고 주기도문으로 인하여 기도가 조금 더 풍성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기도가이드 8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